자, 공부합니다.
네.
자, 오늘 날씨는 어때요?
아, 너무 추워요.
네, 오늘 날씨는 어때요? 너무 추워요. 네, 너무 추워요. <laughs> 네. 한국의 겨울은 어때요?
겨울 추워요.
네, 한국의 겨울은 추워요. 한국에서 산 지 얼마나 됐어요?
아, 4년 됐어요.
네, 4년 동안 살면서, 4년 동안 살면서 한국의 눈은 어때요?
사.
한국의 눈은 어때요?
눈에 아, 아름다워요.
네, 아름다워요. 아름답지만,
추워요.
네, 아름답지만 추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또, 한국의 가을은 쌀쌀하지만 nổi tiếng như thế nào?
네.
네, 한국의 가을은 쌀쌀하지만 mùa thu Hàn Quốc se se lạnh nhưng mà 어떻게 해요? 한국의 가을은 쌀쌀하지만
아, 아름다워요.
네, 아름다워요. 네, 눈은 아름답지만 어떻게 돼요?
추워요.
네, 눈은 아름답지만 눈이 오면 눈이 온 후에
눈은 아름답지만 추워요.
너무 추워요. 네, 눈이 온 후에 너무 추워요. 뭐뭐한 후에, 니은 후에, sau khi가 되는 거죠. 네, 눈이 온 후에 너무 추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쵸?
네.
또 한국에서 사는 것은 어때요? 한국에서 사는 것은 어때요? Sống ở Hàn Quốc như thế nào?
아, 한국, 음,
한국에서 사는 것은 어때요? Sống ở Hàn Quốc như thế nào?
한국, 하, 한국에서 어, 음, 교통, 한국에서
네. 사는 것은 네.
사는 것은 교통, 하, 어, 편리 해, 하고, 음, 금,
네. 네. 교통은 편리하지만 어때요? 교통은 편리하지만 네, giao thông tiện lợi nhưng mà 어떻게 해요? 교통은 편리하지만
아, 한국 생활 너무 복잡해요.
네, 교통은 편리하지만 편리하다 그러죠. 편리.
네, 편리하다, 편리하면은 발음은 편리 이렇게 돼요.
예.
알았죠?
예.
편리, 편리. 네, 네, 편리, 편리.
편리하지만, 편리하지만, 아,
네, 그래서 네, khi viết 편, 네, 생활은 힘들어요.
생활은 너무 다 힘들어요.
네, 힘들어요. Sinh hoạt khó, sinh hoạt khó, 그쵸?
예.
생활은 힘들어요. 생활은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네, 복잡해요 하면 발음나, 네, 복잡해요.
복잡해요. 힘들어요.
이렇게 되죠? 발음나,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네, 복잡해요.
복잡해요.
네, 복잡해요.
복잡해요.
네, 비읍하고 히읗이 만나면 네, 티읕이 돼요.
복잡해요.
그래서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복잡해요. 네, 그렇군요.
복잡해요.
한국 음식은 어때요? Món ăn Hàn Quốc như thế nào?
한국 음식,
네. 한국 음식 어때요?
맛있지만, 너무 매워요.
네. 네, 맛있지만 너무 매워요. 네, ngon nhưng rất là cay. 네, ngon nhưng rất là cay. 네, 맛있지만 너무 매워요.
지만 너무, 너무 매워요.
네, 맛있지만 너무 매워요. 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네. 자, 아서, 어서, 여서. 이거는 뭐예요? V. 그쵸?
위,
네, V 또는 조이로 써요. 그쵸? 네, 그래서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사요 하면 네, đi chợ rồi가 되는 거죠.
고기 사요.
Đi chợ rồi, 네, sau đó mua thịt 이렇게 돼요. 그쵸? 그래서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사요. 그쵸? 시장에 가서 고기를 사요. 그 다음에 시장, 네.
요리해서, 요리해서 공부해요.
네, 그 요리에 대해서 공부해요. 요리에 대해서 공부해요. Học về. 뭐뭐에 대해서 하면 ve가 돼요. 그래서 học về nấu ăn, học về nấu ăn. 그래서 요리에 대해서 공부해요. 뭐에 대해서 공부해요? Học về cái gì? 뭐에 대해서 공부해요? Học về cái gì? 뭐에 대해서 공부해요? 네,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해요.
한국만의 대해서 공부해요.
한국어에 대해서 이렇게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해요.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해요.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해요.
네, học về tiếng Hàn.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해요. 한국어에 대해서 공부해요. 네. 자, 그리고 또 볼까요? 자, 또, 공원에 가서 뭐해요? 공원에 가서 뭐해요? Đi chợ công viên làm gì?
아,
네, 공원에 가서 뭐해요?
공원에 가서 운동해요.
네, 공원에 가서 운동해요. 산책해요. Đi dạo, 산책해요.
산책해요.
네, 산책해요.
운동해요.
Đi dạo, đi dạo. 그쵸? 산책해요. 공원에 가서 운동해요. 운동해요. 명상해요 하면 ngồi thiền. 그쵸? Ngồi thiền 하면은 명상해요. 명상해요.
명상해요.
네, 생각해요 하면 suy nghĩ, 예, suy nghĩ, 네, suy nghĩ, 네, 그렇게 말할 수 있죠.
명상해요. 생각해요. Suy nghĩ.
또 바닷가에 가서 뭐해요?
예.
바닷가에 가서 뭐해요? 네, đi bờ biển rồi làm gì?
수영해요.
네, tắm biển, tắm biển, 네, 해수욕해요.
수영해요.
해수욕해요. 해수욕해요. Tắm biển.
해수욕,
네, tắm biển 하면은 해수욕해요.
수, 수영,
해수욕해요. 수영해요. Cũng được. 네, bơi.
어,
네, bơi, bơi. 네, 수영해요. 수영해요.
해수욕해요.
네.
해수욕해요.
호숫가에 가서 뭐해요? 호숫가에 가서 뭐해요? Đi bờ hồ làm gì? Đi bờ hồ.
호수 가서 구경해요.
네, 구경해요. 네, tham quan. 네, tham quan. 구경해요. 구경해요. 호숫가에 가서 구경해요. 호숫가에 가서 구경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호수가에 가서 구경해요.
네. 커피숍에 가서 뭐해요? Đi quán cà phê làm gì?
커피숍 가서
네.
옷하고 장갑 사요.
아, 커피숍, quán cà phê. 네.
아, 아, 커피 먹고 친구 만나요.
네, 커피를 마시면서 친구를 만나요. 커피를 마시면서 친구를 만나요. Vừa uống cà phê, vừa uống cà phê, 예, vừa gặp bạn bè. 그쵸? 네, 커피를 마시면서 친구를 만나요.
Uống cà phê và vừa gặp bạn bè.
마시면서 뭐뭐면서 뭐예요? 면서는 vừa, vừa, 그쵸?
Vừa, vừa, vừa. Trong khi
Vừa, vừa. 네, 그러면은 운동하면서 자, nói tiếng như thế nào?
음악 들어요.
네, vừa tập thể dục vừa nghe âm nhạc. 네, nghe nhạc. 그래서 운동하면서 음악을 들어요. 자, 부엌에서 뭐해요?
Ít
부엌에서 뭐해요? 네, ở phòng bếp làm gì? Ở phòng bếp làm gì?
아, 요리하면서
네, 요리하면서, 네, 요리하면서 텔레비전을 봐요.
텔레비 봐요.
네, 텔레비전을 봐요.
텔레비전은 봐요.
텔레비전을 봐요. 텔레비 하면은 이거 tiếng Nhật Bản이에요. Tiếng Nhật Bản.
텔레비전은
네, tiếng Nhật Bản이에요.
봐요.
텔레비. 네, 텔레비전. 네, 텔레비전을 봐요.
텔레비전.
네, 텔레비전을 봐요.
그만.
네, 텔레비전을 봐요. 그쵸? 거실에서 뭐해요? Ở phòng khách làm gì? Ở phòng khách làm gì? 네, 거실에서 뭐해요?
거실에서 어, 공부 공부하면서 공부함 공부하면서 아, 야, 과일 먹어요.
네, 공부하면서 vừa học vừa ăn hoa ăn hoa 네, 과일을 먹어요. 네, 과일을 먹어요. 공부하면서 과일을 먹어요.
과일을 먹어요.
네, 공부하면서 과일을 먹어요. Vừa học vừa ăn hoa gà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자, 아서는 또 V로도 쓰여요. V. <clears throat> 자, 아서는 V로도 쓰여요. V. V. 그쵸? 그럼 볼까요?
예.
자, 왜 병원에 가요?
아파서 병원 가요.
네, 아파서 병원에 가요. 네, vì đau nên đi bệnh viện. 네, 아파서 병원에 가요. 네, 왜 커피숍에 가요? 왜 커피숍에 가요?
친구 만나서 커피숍 가요.
네, 친구를 만나야 해서, 친구를 만나야 해서 커피숍에 가요.
만나야 해서 가요.
네, 아야 해서 하면 vì phải, 네, vì phải, 네, vì phải, 네, vì phải gặp bạn bè nên đi quán cà phê, 그쵸?
Phải, vì phải, vì phải.
뭐뭐 해야 해서. 왜 한국어를 공부해요? Tại sao học tiếng Hàn?
아, 한국, 아, 한국 사람 대해서 한국어 공부해요.
네. 네, 한국 사람이 되려고, <laughs> 한국 사람이 되려고, 한국 사람이 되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그쵸?
Vì đã trở thành người Hàn Quốc nên học tiếng Hàn. <laughs> 네, 한국 사람이 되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또는 한국 사람과 이야기해야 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해서 해서 공부해요.
네, vì phải nói chuyện với người Hàn Quốc nên học tiếng Hàn. 네, 한국 사람과 이야기해야 해서 한국어를 공부해요. Vì phải nói chuyện với người Hàn Quốc nên học tiếng Hàn. 네, 왜 운동해요? 왜 운동해요? Tại sao tập thể dục? 왜 운동해요?
어, 어, 날씨가
네.
건강하고 몸매 어,
네.
날씬해서 운동해요.
네. 네, 건강하고 싶고 날씬해지고 싶어서 운동해요. 네, 건강하고 싶고 vì muốn có sức khỏe, vì muốn sức khỏe và 날씬해지고 싶어요. 네, muốn trở nên thon thả, thon thả nên tập thể dục. 네, vì muốn sức khỏe và trở nên thon thả, thon thả nên tập thể dục. 건강하고 싶고 뭐뭐하고 고 싶어서 vì muốn, vì muốn, 그쵸?
뭐,
날씬해지다, 뭐뭐 아지다 하면 저, 예, trở nên, 알았죠? Trở nên, 날씬해지다, 그쵸? 네, trở nên béo 하면 어떻게 해요?
네.
Trở nên béo.
아, 뚱뚱해져서 해줘서 줘서
네, 뚱뚱해지다, 뚱뚱해지다, 그쵸? 아지다, 뚱뚱하여 지다, 뚱뚱해지다, trở nên béo, 네, trở nên béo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 뭐뭐 아지다, 어지다, 건강하고 싶어서 운동해요. 왜 산책을 해요? 왜 산책을 해요? Tại sao đi dạo? 왜 산책을 해요?
그, 건강해져서 운동해요. 에, 산책 해요.
네, 건강해지고 싶어서, 예, 산책해요.
줘서 네, 싶어서
건강해지고 싶어서 vì muốn trở nên sức khỏe nên đi dạo.
지고 싶어서 산책해요.
네, 건강해지고 싶어서, 건강해지고 싶어서 vì trở nên sức khỏe nên, 네, đi dạo.
건강해지고 싶어서 건강 산책해요.
네, 왜 친구를 만나요? 왜 친구를 만나요? Tại sao gặp bạn bè?
이야기 하고 싶어서
네. 네, vì muốn nói chuyện. 네.
친구 만나요.
이야기하고 싶어서 친구를 만나요. 그쵸? Vì muốn nói chuyện nên gặp bạn bè. 네. 이야기하고 싶어서 친구를 만나요. Vì muốn nói chuyện nên gặp bạn bè. 그쵸? 왜 여행을 가요? Tại sao đi du lịch? Tại sao đi du lịch? 왜 여행을 가요?
여행 좋아.
네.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을 가요.
해서 좋아해서 여행을 가요.
Vì thích du lịch nên đi du lịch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을 가요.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여행을 좋아해서 여행을, biết 하면 여행을 좋아해. 여행을 좋아해.
좋아해서
여행을 가요. Biết 할 수 있어요. Biết 네, biết 여행을 좋아해. 여행을 가요.
좋아해 여행 좋아 가요.
네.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자, 니까 뭐예요?
니까 vì
네, 니까는 vì 또는 khi로도 쓰여요. Khi, 네, 또는 nhưng ma로 쓰여요. Nhưng으로 쓰여요. Nhưng, 알았죠?
nhưng
Nhưng. 그래서 한국에 오니까 눈이 오고 있었어요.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한국에 오니까 눈이 오고 있었어요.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네, khi đến 한국, 예, lúc đó tuyết, tuyết đang rơi, tuyết đang rơi.
đến Hàn quỳ đến Hàn Quốc nên lúc khi tuyết rơi
네, khi đến Hàn Quốc lúc đó tuyết đang rơi. 네, 그래서 뭐뭐 하고 있어요, 고 있어요, 뭐예요? 고 있어요는 đang, 그쵸? Đang. 네.
đang
뭐뭐 하고 있었어요는, 고 있었어요는 đã đang이에요.
공부하고 있어요. 밥 먹고 있어요.
Đã đang. 네, đã đang. 그러니까 lúc đó đang, lúc đó đang.
나랑
네. 그래서 hiện tại của, hiện tại của quá khứ. 알았죠? Hiện tại của quá khứ.
quá khứ qua qua
네, quá khứ. 네, 그래서 뭐뭐하고 있었어요.
형태
고 있었어요. 네, đã đang, đã đang. 네, lúc đó đang.
공부하고 있었어요.
네, khác nhau, 그쵸? 한국에 오니까 할 때는 khi가, 니까가 khi예요. Khi. 니까가 khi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자, 밖에 나가니까 비가 오고 있었어요. 자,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À, khi đi ra ngoài
Khi,
thì trời mưa.
네, khi đi ra ngoài, 네, khi đi ra ngoài, trời mưa, thì trời mưa, 그쵸? 네, lúc đó trời mưa, trời đang mưa.
Yeah.
네, 그래서 밖에 나가니까 니까는 뭐예요? 니까는 khi로 쓰였죠?
Yeah.
그쵸?
Khi
네, 집에 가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네, 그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집에 가니까 아무도 없었어요.
khi về nhà
네, khi về nhà thì không có
thì không có gì hết.
ai, không có ai gì, 그쵸? 네, không có ai cả. 네, không có ai, khi về nhà không có ai. 니까는 키가 되는 거예요. 그쵸? 또 내가 울지 말라니까 아이는 계속 울어요.
Ừ.
이거 dịch tiếng Việt như thế nào? 내가 울지 말라니까 아이는 계속 울어요.
À,
내가 울지 말라니까 아이는 계속 울어요.
khi bảo là đừng khóc.
여기서는 nhưng이에요. Nhưng. Nhưng. 니까가 nhưng이에요. Nhưng. 니까 nhưng.
Yeah.
내가 울지 말라니까 tôi
Đừng khóc, khóc nhưng là khóc,
bảo là đừng khóc nhưng. 그쵸? Tôi bảo là đừng khóc nhưng. 아이는 trẻ em, 네, đứa trẻ, đứa trẻ, đứa trẻ, cứ khóc, 계속 울어요.
đừng khóc,
Cứ khóc, 네, cứ khóc.
cứ khóc, cứ khóc.
네. 그러면 여기서는 nhưng이죠, nhưng. 그쵸? 니까가 nhưng으로 쓰인다라는 거예요.
Yeah.
Nhưng. 그쵸?
Nhưng yeah.
네. 그래서 tiếng Hàn 한국어 문법은 ngữ pháp tiếng Hàn, một ngữ pháp có thể sử dụng đa dạng, một ngữ pháp có thể có nhiều ý nghĩa.
Yeah.
알았죠?
Ừ. 네.
네, 한 문법이 여러 의미를 가질 수 있어요. Một ngữ pháp có thể có nhiều ý nghĩa, nhiều ý nghĩa. 알았죠? 자,
면 또 면 là khi,
네, 네,
nếu
네, 다양하게 쓰일 수 있어요.
Khi nếu.
네, một ngữ pháp có thể sử dụng đa dạng.
예.
알았죠?
예.
그래서 quan trọng nhất là phải viết, 네, mạch văn. Mạch văn 알아야 돼요. Mạch văn. 문맥을 알아야 돼요. 알았죠?
네.
Mạch văn. 네, mạch văn.
Mạch văn.
문맥을 알아야 돼요. 문맥. 자, 니까 이제 B로 해볼게요.
네.
니까가 B가 돼요. B. 자, 볼까요? 자, 네.
Vì.
왜 커피를 마셔요? 왜 커피를 마셔요? Tại sao uống cà phê?
커피 좋아하니까 커피 마셔요.
네. 네, 좋아하니까 커피를 마셔요. Vì thích nên uống cà phê. 네, 좋아하니까 커피를 마셔요. 왜 베트남 식당에 가요? Tại sao đi nhà hàng Việt Nam? 왜 베트남 식당에 가요? Tại sao đi nhà hàng? 네.
베트남 음식 맛있으니까 마고 가요.
네. 네.
식당에 가요.
베트남 음식이 맛있으니까 베트남 식당에 가요.
가요.
네, 베트남 음식이 맛있으니까 베트남 식당에 가요.
네, 맛있으니까 식당에 가요.
베트남 음식이 맛있으니까
베트남 베트남 음식
네, 베트남 식당에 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네, 왜 친구를 만나요? 왜 친구를 만나요? Tại sao gặp bạn bè? 왜 친구를 만나요?
어, 오래만 못 만나서
네.
어,
왜 친구를 만나요?
에, 못 만나니까 오랜 통안 못 만나니까
네. 오랫동안, 네. 오랫동안 못 만났으니까, 꼬받침 으니까 친구를 만나요. 그쵸?
만나요.
오랫동안 못 만났으니까, vì không thể gặp lâu nên gặp bạn bè. 그러니까 오랫동안 못 만났으니까, 네, 꼬받침 으니까, 꼬받침 으니까, 으니까, 콤 꼬받침 니까.
Đúng.
오랫동안 못 만났으니까 친구를 만나요.
못 만났으니까 친구를 만나요.
왜 고향에 가요? Tại sao về Tại sao đi về quê? 왜 고향에 가요?
부모님 보고
네, 부모님, 네, 부모님을 보고 싶으니까.
싶으니까, 고향에 가요.
네, 부모님을 보고 싶으니까. Vì muốn gặp bố mẹ nên về quê. 네, 부모님을 보고 싶으니까 또는 kính 응 하면은 kính 응 부모님을 뵙고 싶으니까. 네, kính 응 하면은 뵙다. 네, 보다.
뵙고 싶으니까,
네, 뵙다. 네, 뵙다 하면은 이거 kính 응, 네, kính 응가 되는 거예요.
뵙고 싶으니까,
그래서 부모님을 뵙고 싶으니까 네, 고향에 가요.
뵙고 싶으니까, 고향에 가요.
네, 이거 복습하세요. Học lại nhé. 네, hẹn gặp lại nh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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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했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